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쟤 그냥 어, 빨리
초대해달라고?
응.
형이 초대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유, 은혜 가야지.
내가 해야 돼? <laughs> 나는
아, 고래형 어서 오세요.
아시아 코디아 그런 거 모르겠고 좀 먹고 해, 먹고.
바람도 못 쐬는데 먹을 거라도 먹어야지.
그래서 먹으면은
음.
콧바람 쐬고 싶겠다. 그지, 싸요?
<laughs>
그렇지.
근데 백이십 개가 터진다? 재밌겠다, 저거. 응.
그러면 썩 나갈 거야.
<laughs> 맨날 썩 나가 있잖아. <laughs>
야, 이 집 아빠 와준 거야?
<laughs> 째서야.
아, 나 지금 코에다가 양.
아니, 아까 해놨는데? 꺼졌나 보네.
아, 아예 들어오질 않았다는데?
뭐래. 오늘 처음 들어와 놓고.
뭔 소리야!
맞아! 그, 나 지금 눈물 나잖아. 나 여기 드디어 들어와 주다니. <laughs>
얼마나 울었는데.
싸영 킬, 킬 많이 남았지? 나는 일 킬 남았다.
많이 났어?
어?
금방 까면 되지.
응, 난 일 킬 남았다. 부럽지?
부럽진 않은 것 같은데.
<laughs>
어, 라면을 먹어. 라면 먹어야지.
아까 그거 사, 사진 싸영 보여줬어요?
어, 그거 안 보여줬어.
왜?
아니, 훈이님이 화면이 잠깐 멈췄었는데 싸영 표정이 가- 뭐 먹고 있을 때여가지고.
봐봐.
사연 궁금해?
어.
잠깐만.
<laughs> 아유, 보면 볼수록 이렇게 웃기. <laughs>
나한테 판다길래 내가 돈 주고 산다, 그- 아, 돈, 돈 주면 산다 그랬어.
<laughs>
씨발 원숭이 같잖아.
<laughs>
<laughs>
야, 저것도 괜찮은 것 같아, 싸형.
싸영, 여기 디코 만든 사람 싸영이야?
응. 아마 그럴걸?
이거 본인 닉네임을 왜 못 바꾸게 해놓은 거야?
모르겠어.
본인이 설정해놓고 못 바,
할 줄, 할 줄을 모르는 거야. 할 줄을 모르는 거야.
아, 할 줄을 모르는 거야.
<laughs>
아, 그래. 그렇구나. 근데 디스코드 별명을 여기 서버만 바꿔놓고 싶어도 그 권한이